네, 자동 방송을 시작할게요. 자, 이제 경품 모닝은 이제 돌담님이 당첨되었습니다. 이번에 처음 이제 차를 추첨했잖아요. 음, 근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 전에는 뭐 로또는 하는 데가 없어갖고 그래서 참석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에는, 내년에 다시 한번 할 생각이니 내년에 참여 많이 해주세요. 예. 자, 이제 첫 자동입니다. 예, 첫 자동이고요. 자, 두 번째 자동이에요. 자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. 우선 자동에서 보면 이십구가 좀 약해 보여요. 예. 예, 예, 약해 보이죠? 음. 이 사람들이 자동을 보면서 이 자리에 나왔다고 그 다음에 또 이 자리에 나온다, 뭐 그렇게 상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럼 열 번 중에 열 번이 그 자리가 다 나오면 그러면 고정이 뭐 그렇게, 어, 쉽고 일 등이 뭐 천 명씩 나오게, 사람들이 이 자동을 <laughs> 뭐 망상에 빠진 것처럼 보더라고요. 보니까 누구라고는 말 안 하겠는데 망상에 좀 젖어 있더라고요. 그 말을 일 년 동안 해도 안 듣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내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. 저랑 내기를. 약속을 한 번도 안 지켜요. 그러니까 약속도 안 지키고 그거죠. 이게 말로만 그냥 그 하는 거, 공수표라 그러죠. 이 로또가 공수표 날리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. 망상에 빠지고. 그 망상은 정신병의 질환이에요. 예.
그러니까 자동을 보더라도 망상에는 빠지지 마세요.